최근 영동 지역에서 발생한 장애인 학대 사건을 계기로 학대 피해자와 가해자가 같은 공간에 머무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. 하지만 학대 피해자를 보호할 시설이 부족한 현실은 여전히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장애인 학대 사건이 발생한 영동 지역 장애인 시설입니다. 피해 장애인과 가해 직원 분리가 학대 신고 뒤 2달 만에 이뤄져 논란이 됐습니다. 현행법은 피해자를 쉼터로 인도할 수 있는 규정만 있을 뿐 가해자를 분리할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. 결국 국회 보건복지위원회가 장애인복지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. 개정안은 가해자도 분리조치 대상에 포함하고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이 학대 발생 기관에 대해 장애인 보호 대책을 권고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.
학대 장애인을 지원하기 위해서 제도적 사각지대를 최소화시켜서 피해자의 권리를 최우선하는 학대 피해자 지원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.
하지만 피해자를 보호할 시설이 턱없이 부족한 현실은 그대로입니다. 강원도 내 장애인 기관과 시설이 가장 적은 지역, 이번 학대 사건이 발생한 곳도 바로 이 지역입니다.
부모가 직장을 다녀야 되는 사람들은 얘를 볼 수가 없잖아요. 어디 맡겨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 갈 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묵인하는 경우가 많죠. 학대를 당해도.
가해자 분리를 위한 법 개정 추진으로 장애인 학대 피해자 보호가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하지만 장애인 시설 부족 문제는 여전히 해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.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.